안녕하세요. 폭스바겐 공식딜러 폭스바겐 홍카TV의 홍일기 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식 폭스바겐 투아렉 연말 할인 프로모션과 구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 투아렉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할인보다 더 좋은 것은 없겠죠. 이번 투아렉 영상을 보시고 차량 구입에 대해서 연락을 주시면 할인에 할인을 더해 공식 프로모션 외 연말 비공식 할인 적용을 통해서 재고 소진 전 올해 마지막 최저가로 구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2024년식 폭스바겐 투아렉 모델은 두 가지 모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3.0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과 3.0 디젤 R라인 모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1억 99만원이고 R라인 등급은 1억 699만원입니다. 연말 공식 프로모션과 비공식 할인 프로모션을 통해서 8천만원대에서 최저가로 구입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이 어려운 시국에 사업자분들께서 리스나 장기 렌트로 투아렉을 구입 시 거품을 싹 빼고 최저 리스료, 최저 렌트료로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믿고 맡겨봐 주십시오. 투아렉은 세계적으로 검증된 3000cc V6 디젤 모델로 자동 8단 변속기와 조합되어서 286마력과 61 토크를 자랑합니다. 2톤이 넘는 공차 중량에도 제로백이 6.1초 이 정도입니다. 디젤 특유의 배기음과 엔진 소음 차단도 뛰어나 소음에 대한 불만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11년 이상 투아렉을 판매해 오면서 구매하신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고 고객분들의 입소문으로 꾸준한 사랑과 신뢰를 받아온 대표적인 폭스바겐의 프리미엄 SUV 모델입니다. 투아렉은 세계 프리미엄 SUV 시장의 기준이라 할 수 있는 MLB 에보 플랫폼을 기반으로 완성되었고 람보르기니 우루스, 벤틀리 벤타이가, 포르쉐 카이엔 등 최고급 SUV 브랜드의 MLB 에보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는 만큼 단순히 플랫폼 공유를 넘어서 강력한 퍼포먼스와 함께 에보 플랫폼의 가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3000cc급 이상의 디젤을 선택하신다면 1억 미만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투아렉이 정답이 아닐까 생각되고, 이 가격대에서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이 적용된 차량은 투아렉이 유일하다고 볼 수 있는 최고 가성비의 차량입니다.
가격대가 할인 적용 시 8천만원대라서 X5나 대형 SUV를 보시는 고객분들에게는 아주 훌륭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뭐니뭐니 해도 가격이 최고입니다. 투아렉 구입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저 홍일기 부장에게 아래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십시오. 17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늘 성실하게 일해왔듯이 깔끔하고 꼼꼼하게 확실한 일처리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폭스바겐 투아렉 구입 문의 저 홍 부장에게 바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